대한민국의 국악인이자 트로트 가수 양지은은 그야말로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다. 그녀의 인생 이야기는 놀라움과 감동으로 가득 차있다. 제주 출신의 유일한 무형문화재 판소리 흥보가 일 호 이수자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 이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며 제삼 대 진위 자리에 오른 그녀의 인생 역정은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다. 양지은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의 권유로 케이비에스 전국 어린이 동요대회에 출전해 제주시 최우수상과 전국 장려상을 수상하며 노래에 대한 놀라운 재능을 처음으로 인정받았다. 그 후 주변에서 성악을 공부하라고 권유했지만 집안 형편 때문에 결국 판소리를 공부하게 됐다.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제주시 주최로 열린 인간문화재 초청 강연에서 무형문화재 판소리 흥보가 예능 보유자인 김순자 선생을 만나 그녀의 문하생이 되었다. 어린 양지은은 주 삼 회씩 배를 타고 목포를 오가며 판소리를 배우기 시작했다. 이천십 년 양지은의 인생은 또 한 번의 큰 전환점을 맞이한다. 그녀의 아버지가 당뇨 합병증으로 시한부 판정을 받았고 양지은은 자신의 왼쪽 신장을 기증했다. 이후에도 판소리 공부를 계속하였고 이천십사 년에는 전라남도 무형문화재 제이 구회 오 호 판소리 흥보가 이수자 시험을 우수한 성적으로 통과해 무형문화재 이수자가 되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 한국판소리보존협회 서귀포지부장으로 전국 지부장 중 최연소로서 활약하고 있다. 그러나 신장 기증 후 수술의 후유증으로 인해 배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 슬럼프를 겪게 되었다. 결국 양지은은 가정주부로서의 삶을 선택하게 되었다. 하지만 노래에 대한 열정은 그녀를 쉽게 놓아주지 않았다. 아이를 낳고 몸조리를 하던 중 우연히 내일은 미스트롯 첫 방송을 시청하게 된 그녀는 마미부에 참가한 참가자들의 선전을 보며 잊고 있었던 노래의 꿈을 다시 이어가기로 결심했다. 양지은의 남편은 그녀의 결정을 전폭적으로 지지했다. 참여자 모집 공고가 뜨자마자 지원서 양식을 준비해주고 목요일마다 함께 미스터 트롯을 시청하며 노래 스타일을 분석하는 등 그녀의 꿈을 위해 아낌없는 지원을 했다. 판소리 전공자였던 양지은은 미스트롯 이를 통해 트로트에 도전하게 되었고 첫 등장부터 절절한 효심을 담은 무대를 선보이며 심사위원들과 동료 참가자들의 눈물을 자아냈다. 탄탄한 기본기와 절절한 감성으로 호평을 받았지만 준결승 문턱에서 아쉽게 탈락했다. 하지만 양지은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준결승 녹화를 단 하루 앞두고 진달래의 학폭 논란으로 인한 하차로 양지은은 기적적으로 재합류하게 되었다.
어려운 기회를 놓치지 않은 양지은은 준결승전에서 태진아의 사무곡을 불러 단숨에 우승 후보에 올랐다. 그야말로 기적의 주인공으로 등극하며 미스트롯 이의 친왕좌에 앉았다. 양지은의 인생은 그야말로 기적의 연속이다. 판소리에서 트로트로, 국악인에서 트로트 여왕으로의 변신은 대한민국 음악사에 길이 남을 놀라운 여정이다. 그녀의 절절한 효심과 끈기, 그리고 노래에 대한 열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다. 양지은의 이야기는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